오늘 우리는 야고보서를 통해 참된 믿음을 갖는 방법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는지 나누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바깥에는 많은 가짜 신앙, 또 이단들이 있습니다. 기독교인이라고 믿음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는 참 그리스도인과 거짓 그리스도인, 또 참 믿음과 거짓 믿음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참된 믿음을 가질 수 있는가, 무엇이 참된 믿음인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야고보서 가운데에서도 가장 논란이 많고 오해된 구절입니다. 대부분의 이단이 그것을 오해하였고 이 구절을 사용해서 천국으로 가는 길, 또 구원을 받는 길, 그것의 행위가 중요하다, 행위 구원에 대해서 또 이야기하고 증명하는 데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신앙의 고백대로 하나님의 말씀, 분명히 신약 성경 전체는 우리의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얻어진 것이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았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라고 우리가 믿고 또 그렇게 선포하죠. 그런데 오늘 야고보서를 보면 구원은 믿음으로만 아니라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야고보가 말하는 것과 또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는 것 다 옳습니다. 그들이 이야기할 때, 우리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 대상, 다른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당시에 율법주의 문제와 싸웠습니다. 그 문제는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유대의 율법과 규례를 다 지켜야 한다는 그런 주장들 앞에 바울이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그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근데 야고보는 이 율법주의, 바울처럼 율법주의와 싸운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았다고 하면서 믿음이 있다고 하는데, 믿음이 있다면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떻게 살든지 아무 문제 없다, 괜찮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영적으로 해이한, 나태한 사람들과 싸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은 두 다른 적들과 싸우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이 행함이라는 말을 사실은 다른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행위, 행함이라는 말을 쓸 때 그는 유대인들이 율법을 준수하는 것과 같은 그런 율법적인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야고보가 그것을 쓸 때에는 우리 믿는 자, 크리스천들의 삶의 방식에 대해서 어떻게 사느냐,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로 사랑의 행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구원은 구원의 근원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우리 안에서 내적으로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구원받은 자 구원의 열매에 초점을 맞춥니다. 즉 우리 바깥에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일이 무엇인지, 현상이 증가할 수 있는 것이 보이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는 것이죠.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를 이야기한다면, 야고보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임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느냐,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믿음에 대한 말씀에서 그리스도인이 되는 방법에 대해, 우리가 구원받는, 어떻게 구원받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면, 야고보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그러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말씀은 모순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에 잘 요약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먼저 함께 읽겠습니다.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러분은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신 선한 일들을 위해 예수 안에서 창조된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선한 일들을 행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여기에 구원에 대한 요약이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구원 이후에 우리가 구원받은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 목표, 목적도 나와 있습니다. 요약하면 여러분은 은혜로 인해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신 선한 일들을 위해 구원을 얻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구절에는 중요한 세 가지 단어가 나옵니다. 가장 먼저는 은혜로라는 말이 나오고, 두 번째는 믿음으로, 세 번째는 선한 일들을 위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은혜, 믿음, 선한 일, 이 순서가 맞지 않으면 문제가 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을 통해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우리는 단지 은혜로 얻어진 그 선물을 받아들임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내가 구원받은 자, 참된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임을 어떻게 증명하고 보여줄 수 있습니까? 야고보는 그것을 실제적으로 알 수 있는 그 방법을 다섯 가지로 정리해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참된 믿음은 단지 말로만 하는 어떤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이여, 만일 누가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행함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자신을 구원하겠습니까? 그는 실제로 믿음을 갖고 있다고 말하지 않고 단지 그 사람이 자기가 스스로 믿음이 있다고 말하는 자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는 그 믿음에 관해서 이야기합니다. 아마 이 사람은 많은 말씀을 알고 있고 지식도 있고 옳은 구절을 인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 땅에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크리스천이라고 말합니다. 나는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다 말합니다. 근데 유명한 사람들 가운데에도 나는 거듭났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죄악된 일을 그대로 합니다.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과연 그 믿음이 참된 믿음인가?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주여 주여라고 부른다고 다 하늘나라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참된 믿음은 단지 우리가 느끼는 그 어떤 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이 믿음은 감정 그 이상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과 감정을 혼동합니다. 우리가 감동을 은혜 받았다 그러죠. 감동을 받아서 우리의 감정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우리 속에서 불같은 그런 그 감동이 흘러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까지 하고 결코 행동으로 옮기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매일 먹을 양식도 없는데 여러분 가운데 누가 그들에게 잘 가라, 따뜻하게 지내고 배불리 먹으라고 말하며 필요한 것을 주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헐벗었고 먹을 양식도 없고 티비로 보면 굶고 기아 가운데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보고 눈물 흘리며 마음의 감동을 받습니다. 그런데 참 믿음은 그냥 단지 동정하고 그것을 보고 느낀 감정, 그것을 넘어서는 것이다 말합니다. 참된 믿음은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가지고 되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은 자기가 믿음대로, 주님이 깨닫게 하시는 대로, 말씀하시는 대로 실제로 행동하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주 안에서 형제 자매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 되고 일부가 되었다면 우리는 당연히 가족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진정한 믿음의 사람은 그 가족의 필요를 돌볼 것입니다. 우리 요한일서 삼 장 십칠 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세상 재물을 갖고 있으면서 자기 형제나 자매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이 없다면 어떻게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고 하겠습니까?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사랑의 행위를 하는 자입니다. 진정한 믿음을 가진 자는 관대합니다. 어떤 사람이 긴급 상황에 처했다면 그냥 대화를 나눈 것은 큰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 사람에 대한 긍휼히 여기는 마음, 느낌, 감정만으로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때 우리는 우리의 사랑 때문에 그리스도인이라고 알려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실천하는 것보다 사실은 말로 표현하는 것을 훨씬 잘합니다. 우리가 비록 모든 사람의 필요를 다 충족시키고 그 요구를 다 들어줄 수는 없지만 누군가 정말 필요한 사람의 필요를 채워줄 수는 있습니다. 야고보는 내가 믿음이 있는데 내 믿음으로 인해 다른 사람들과 나누거나 베풀 수 없다면 그것은 죽은 믿음이다, 잘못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십칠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믿음도 행함이 없으면 그 자체가 죽은 것입니다. 다른 어려운 자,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우리가 돕고 있지 않다면 나의 믿음은 병든 믿음이고 죽은 믿음입니다.
우리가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감사해서 진정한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 참된 믿음은 그냥 우리가 말하는 것 이상이고 느끼는 것 이상의 것입니다. 세 번째, 참된 믿음은 그저 생각하는 어떤 것이 아닙니다. 우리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그 어떤 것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우리의 믿음이, 신앙생활이 지적인 여행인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늘 연구하고 토론하고 이야기해야 하는 문제로 그렇게 고민하고 공부하죠. 근데 야고보는 이 지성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에 대해서 도전합니다. 질문을 합니다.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는 겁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혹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당신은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습니다. 당신의 행함 없는 믿음을 내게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나도 당신에게 나의 행함으로 믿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야고보가 이야기하는 믿음, 이 참된 믿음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 볼 수 있고 그 모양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는 그 믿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통해 우리는 그것을 본다는 것이죠. 그리고 정말 그것이 정말인지는 사실은 하나님만이 확실하게 아시죠. 믿음이라고 할 때 그 믿음은 사실 냄새도 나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나는 믿음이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주장할 수 있죠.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확신하고 확인할 수 있습니까? 야고보는 그 믿음, 나 당신이 있다고 하는 그 믿음을 보여달라고 말합니다. 만약 우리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고 주장한다면 우리의 삶을 통해, 생활 방식, 생활 양식을 통해서 그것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신앙은 그 칼로리와 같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칼로리가 뭔지 아시죠? 음식에 보면 다 몇 칼로리 있잖아요. 칼로리 높은 것 우리가 조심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칼로리가 보이지 않지만, 볼 수 없지만 그 결과를 우리가 확실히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은 볼 수 없지만 그러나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구원받았다면 여러분의 삶이 그것을 보여줄 것입니다. 야고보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믿음은 말하는 것, 느끼는 것, 생각하는 것 그 이상의 것입니다. 증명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우리는 새 피조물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변화가 있다는 겁니다. 진정한 믿음은 항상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진정한 믿음은, 그래서 우리는 그냥 말로만이 아니고 느끼는 것만이 아니고 우리가 그냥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네 번째 참된 믿음은 여러분이 믿는 그 어떤 것이 아닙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을 주의해서 잘 한번 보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당신은 하나님이 한 분이신 사실을 믿습니까? 잘 아십니다. 귀신들도 믿고 두려워 떱니다. 우리 가운데 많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어떤 교리에 대해서 잘 알고 정말 훌륭하고 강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리를 잘 알고 삼위일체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성경 구절을 곳곳에 적당하게 인용할 수 있습니다. 잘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야고보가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만으로, 아는 것만으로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귀신들도 믿고 두려워 떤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탄은 하나님을 믿습니다. 사탄은 어떻게 보면 위대한 신학자와 같습니다. 사탄은 우리보다 훨씬 오래전부터 하나님 옆에 있다가 타락했죠. 그리고 성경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더 오랫동안 주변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귀신이 두려워 떤다는 것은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떤다는 얘기입니다. 온몸이 떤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사탄이 다 알기 때문에, 사탄은 하나님의 위엄과 위대함을 이해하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두려워 떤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믿고 떱니다. 그러나 그들은 멸망받을 존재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을 영접하고 믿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죠. 그런데 그것은 단지 지식 이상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그냥 믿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믿음이 반복해서 우리가 생각하거나 느끼거나 믿는 것이 아니라면, 그러면 참된 믿음은 과연 무엇입니까?
다섯 번째, 야고보는 참된 믿음은 우리가 행하는 그 어떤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후에 몇, 우리 오늘 읽은 본문 가운데 뒷구절에서 야고보는 진정한 믿음이 우리가 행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두 가지 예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두 사람의 예를 듭니다. 매우 다른 사람입니다. 아브라함과 라합. 이 두 사람은 완전히 대조되는 전혀 공통성이 없어 보이는 사람이죠. 유대인과 이방인, 족장과 기생, 그리고 중요한 인물과 아무것도 아닌 사람, 이 두 사람의 예화를 가지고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우리가 정말 중요한 일을 하는 한 우리가 이 땅에서 누구인지, 우리의 신분이 무엇인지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이 두 사람이 가진 유일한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믿음입니다. 믿음을 보여주었다는 것이죠. 믿음대로 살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믿음이 그들을 행동으로 이끌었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을 보겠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 허망한 사람이여, 당신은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되다는 것을 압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고 인정받지 않았습니까? 당신이 알다시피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라고 한 성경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친구라고 불렸습니다. 여러분이 보다시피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이 믿음만으로만은 아닙니다. <clears throat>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의 약속이 성취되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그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믿음이 눈에 보이도록 행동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그렇게 말씀한 성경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친구라고 불렸습니다. 오늘 여기 야고보가 인용한 이 사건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 아들 독생자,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그의 인생의 믿음의 궁극적인 최고의 시험이었습니다. 사실 이것은 그의 구원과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는 이미 믿는 사람이었고 오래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의롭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은 그가 그의 행위로 구원 얻었다 이런 말이 아닌 것이죠. 그는 단지 그의 이 행동이 얼마나 하나님을 믿는지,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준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것도 즉각적으로 바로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을 따랐고 자기 아들을 바쳤습니다. 그는 모든 것들을 믿음의 단계대로 행했습니다. 그의 행함이 그의 믿음을 드러낸 것이죠. 아브라함의 믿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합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라합의 이야기는 여호수아 이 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것은 한 기생이 여리고성을 염탐하러 온 두 명의 첩자를 어떻게 살려주었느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그렇게 행함으로 라합은 결국 예수님의 족보에 나타나는 여인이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라합이 이 스파이를 살려주는데 생명을 거는 위험을 감수했다는 겁니다. 믿음을 따라 행하는 그 믿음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 우리가 정확하게 볼 수 있고 그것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이십오 절 말씀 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창녀 라합도 첩자들을 숨겨주고 다른 길로 가게 했을 때 행함으로 의롭다고 인정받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무엇을 행했느냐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행했느냐에 따라 증명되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으로 구원 얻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또 우리가 주님 오신 날까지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성화를 이루어가는 단계에 있다면, 저는 여러분이 분명히 얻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의 믿음을 보여주는, 증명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구 세기 중반에 찰스 블론딘이라는 이 곡예사가 외줄타기에 유명한 사람인데 나이아가라 폭포를 횡단하는 퍼포먼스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보려고 수많은 사람이 모였습니다. 너무나 놀랍게 쉽게 성공했습니다. 그 눈 가리고도 하고 자전거를 외줄, 외자전거를 타고도 하고 또 수레를 끌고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다시 관중들에게 물었습니다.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제 제가 한 사람을 등에 업고 폭포를 건너겠습니다. 제가 성공할 것이라고 믿습니까? 그랬더니 사람들이 환호하며 외쳤습니다. 당연히 믿습니다. 그렇게 믿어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저의 등을 타고 이 계곡을 건너주실 분 지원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아무도 손을 들지 않고 정적이 흘렀습니다. 결국 이 블론딘의 친구이고 또 매니저였던 해리 콜코드라는 사람이 손을 들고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등에 업혀서 줄타기를 성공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참된 신뢰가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누군가에 대한 정말 뜨거운 믿음, 신뢰를 우리가 가슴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말로도 외칠 수 있습니다. 그냥 생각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느끼고 말하고 생각하는 그 믿음이 행동으로 나타난 것이 정말 어렵죠. 우리 이십육 절 우리 같이 한번 또 읽습니다. 시작. 마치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도 죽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식적인 동의나 희망사항은 믿음이 아닙니다. 나의 삶을 바꾸고 나를 움직일 수 없는 그 믿음은 결코 믿음이 아닙니다. 정말 진정한 의미에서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도전하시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말은 쉽죠. 나는 예수님 믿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걸 증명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행동으로 증명이 됩니다. 행동은 말보다 훨씬 더 크게 말합니다. 우리의 행동은 우리가 정말 무엇을 믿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이 믿음 가운데 있는지 여러분 자신을 살피고 계속해서 시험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심을 스스로 알지 못합니까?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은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우리가 정말 참된 믿음이 있는지, 참된 믿음 가운데 있는지 우리를 살피고 한번 시험해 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참된 믿음의 사람인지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야고보서에 나온 이 말씀에 비추어 볼 때 나는 정말 그리스도인인가? 내가 예수 믿음으로 내 인생에 어떤 변화를 보여주었나? 내 삶의 방식이 불신자와 완전히 다른가?
많은 사람들이 믿음만 있으면, 말만 잘하면, 잘 포장하면 우리가 하는 일이 중요하지 않다, 우리 행동이, 행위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야고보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이 야고보 사도는 행위가 구원을 가져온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위가 우리의 믿음을 보여주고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밤에 우리가 죽는다면 천국에 갈 것이라고 확신하십니까? 분명한 것은 우리가 확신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의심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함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근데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것을, 말씀하시는 것을 정확하게 순종함으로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 각자 우리 인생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주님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삶에 오셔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이렇게 행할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참된 믿음은 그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행함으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가는, 구원을 이루어가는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믿음의 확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의 믿음을 증명하는 삶을 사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다 참된 믿음의 사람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